Go Wi-Fi.
아, 오케이.
Capital T, okay?
네, thank you.
Welcome.
신라면? 짜파게티? <laughs> 대박이다.
Very long time after?
<laughs> 와, 오므라이스 있네? 짜파게티는 그냥 먹고 가는 건데. 계란말이.
Long time after? You looking.
로, 로, 아, 아, 오케이. I waiting my friends.
Okay, okay.
<laughs> 오므라이스 아니면, 근데 약간 추워서 따뜻한 것도 먹고 싶고 잔치국수 맛있겠다. 오므라이스 아니면 잔치국수. 오, 와이파이. 이 바라나시 골목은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와이파이를 필수로 알려주시네. 찍어와야지. 아, 김치전? 김치전 미쳤는데? 원래 열어주시거든요.
Ah.
<laughs>
One more. I I don't leave. I don't leave. One more.
신기해.
He visit every day. One more bread. One more chapati, please. I don't leave.
They want to come inside, the guest?
Maybe.
You want to come, sir? Okay. Okay, one minute, one minute.
One more.
One minute, one minute. Okay.
चलो चलो.
Ah, ah, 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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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
얘들아, 얘 좀 쫓아라. 멍멍이들, 내 쫄개들.
세다.
얘들아, 안 비켜, 안 비켜. One more, one more bread.
Okay. One more bread with some sweet.
Yes.
Namaste, sir. Namaste.
아, 강아지도 되게 귀엽다.
쟤도 달라고 온 거 아니에요?
애들 이쁘죠?
네.
제 부하들이에요.
아, 무슨 패밀리인가 봐요.
Now sweet. Sweet, sweet.
Yeah, okay.
Sweet, sweet.
And go.
आप जाओ, ठीक है?
한 입에 다 먹어버려.
아니 이 소 이빨도 참 본다.
귀여운
인도 와서는 소를 처음 봐요.
아 진짜? 길거리 많던데.
네.
길거리에서 안 보셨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안 돌아다녔어 보니까.
네. <laughs> 간다.
어, 간, 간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강아지 되게 귀엽다. 근데 어, 어, 들어 올라간다.
어, 어, 선 넘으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선, 선 넘으면 안 돼. 선 넘으면 안 돼, 너.
안 돼.
반칙이야, 반칙.
잘 가.
손님 안녕.
안 돼.
안녕.
바이바이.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고, 얘, 얘도 이제 삼각대도 분리가 되거든요.
네. 네.
이렇게.
어.
그리고 이게 자석이 총 세 개인데 여기 고프로에 꽂는 거 하나 있고 삼각대에 꽂아주는 거 하나 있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목에다 이렇게 걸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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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헉, 이거 되게 좋은데?
괜찮죠?
네.
네. 그래서 이거 다 지금 홍보하고 다니고 있어요.
어, 이거 무게가, 어?
목에 괜찮아요.
어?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는데?
네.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타지마할이나 이런 데서는 이게, 그니까 그냥 얘만 딱 떼가지고 가져가면 되니까.
셀카봉 금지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보관하기도 편한 게 이렇게 하더라도 이게 좀 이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낚아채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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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이렇게 분리해서 주머니에 쏙 넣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안 쓸 때는 이러고 다니고.
헐. 네이버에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야 돼요. 혹시 그 알리익스프레스 써보셨어요?
아, 네네네.
네, 거기서 그 울란지라고 마그네틱 이거 두 개 사시면 돼요.
아,
어제 형님도 제가 추천해드렸어요.
대박인데? 이거 한국 가서 사야겠다.
네, 이거 진짜 있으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이게 다 해서 한 두, 두 개 다 해서 한 사만 원이면 사실 거예요.
음,
이게 이게 이제 목걸이.
헐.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이게 저는 쓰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게 그 이 이제 삼각대를 놓을 만한 공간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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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를 들면 요런데, 근데 막 이게 구도를 막 이렇게 놓고 싶은데 이게 고정이 안 될 때는 그 자석 같은 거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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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얘는 안 붙는데 하여튼 자석 같은 거 딱 갖다 대면 얘가 딱 고정이 돼요.
아, 철 같은 거에.
예, 예. 그래서 저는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차에서도 딱 위에 천장에다가 붙이고 하고 싶었는데 붙더라고요.
네.
그래서 딱 이렇게 해놓고 양손으로 핸드폰 하면서 촬영했어요.
헐. 대박.
예, 예, 진짜 혁명템.
혁명템.
이거 활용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야, 몰랐어요.
하나 사십시오.
대박이다.
정말 좋습니다.
아, 아, 너무 좋은데?
예, 예,
한라산 갈 때 너무 좋겠다.
한라산.
가야, 가야거든요? <laughs> 가야, 가야 돼요.
예,
일단 제주도는 갈 거라서.
네. 너무 좋습니다.
아, 개꿀템. 너무 좋아요.
강추.
오케이.